허리나 목, 어깨 등에서 지속되는 일상적인 통증, 적기에 제대로 잡아야 합니다. 손상이 오래 방치되면 염증과 통증이 반복되는 악순환을 만드는데요. 해결책이 있을까요?
노화와 과사용 또는 외상으로 근육, 인대, 힘줄, 관절 등의 손상과 염증이 생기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는 통증과 기능 제한이 발생합니다. 비수술적 통증 주사 치료는 이런 통증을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완화시키는 다양한 주사요법을 통칭합니다. 대표적인 치료 방법으로 통증 유발점 주사 치료, 티피아이, 근육 내 자극 치료, 아이엠에스, 증식치료술, 프롤로테라피, 피디알엔 주사, 일명 디엔에이 주사, 콜라겐 주사, 피알피, 혈소판 풍부 혈장 주사 치료가 있습니다.
통증 부위에 약물을 정확하게 주사해서 염증과 신경 압박을 줄이고 통증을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경우에 효과가 좋습니다. 힘줄과 인대 손상, 연골 파열, 모든 관절염과 목, 허리 디스크, 협착증뿐만 아니라 교감신경이 완화되고 근육 이완이 있으면서 일부 사례에서는 감기, 만성비염, 소화장애, 이명, 두통 등에도 좋은 효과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수술 통증 주사 치료는 대부분 중증도 이상의 통증이나 손상에 대해 시행되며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비수술적 방법으로 최대한 통증을 완화하고 기능을 회복하는 것, 그리고 이러한 주사 치료에도 효과가 없다면 정밀 검사와 수술 필요성을 판단하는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에는 주사 바늘 찌름으로 인한 통증, 붓기, 출혈, 감염, 약물 알레르기 반응 또는 과민 반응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은 철저한 소독과 무균 처치, 정확하고 미세한 최신 주사 바늘과 최신 약물 사용 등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약물 알레르기 병력이 있거나 예민한 체질인 경우에는 항히스타민제나 스테로이드 약물 복용 또는 미리 전 주사 투여, 소량의 테스트 주사로 반응 여부를 사전에 확인하거나 정맥 주사 요법과 병행해 안전성을 확보하는 방법으로 미리 대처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물리치료, 체외충격파, 도수치료, 레이저 치료 등과 병행해 시술 후 회복을 빠르고 안전하게 유도할 수 있습니다.
비수술적 통증 주사 치료는 빠른 회복을 원하는 분들과 수술을 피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다면 경험이 풍부한 통증의학과 전문의와 상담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